생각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와줘서 감사하다라고 거기 계신 스태프 모든 분들이 말씀해 주셔서 아, 이거는 떨어져도 너무 좋은 경험이었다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마지막으로. 예.
어, 저는 조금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신기했던 게, 저도 윤주 역으로 이제 봤죠, 오디션을. 근데 이제 설명을 간략하게 써놓으셨는데, 딱 봐도 암울하고 소심하고 사연 있어 보이고 이래서 그런 연기를 주실 줄 알았는데, 제 기억으로는 그 지정 대본을 주셨었어요. 근데 너무나 일상적인 대본이어서, 어, 이거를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해가야 될까? 뭐 암울하게 이 좀 일상적이게 얘기해야 되나? 그래서 좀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, 아, 그냥 되게 편하게 해달라. 그래서 진짜 이게 연기를 하는 건지 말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그냥 편하게 하고 나서, 아, 망했다. <laughs> 내가 나 뭐 한 건지 모르겠던데 그때 쿠키랑 핸드크림 그때 주셨었거든요. 아이, 감사합니다 이러고 그냥 씩씩하게 그때 비 오는 날에 장화 신고 <laughs> 아이, 즐거웠습니다 이러고 왔는데 이제 나중에 조 감독님한테 어, 너무 마음에 든다고 같이 하고 싶다고 그래서 아, 뭔가 감독님들이 내가 연기자가 생각하는 거 말고 보시는 것들이 분명히 포인트들이 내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.